어닝 서프라이즈 소식 들고 찾아뵙겠다고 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라길래 어제 못 찾아뵀습니다. 덕분에 아주 흡족한 가격에 저는 추매를 했네요.
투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무엇일까요?
네, 저의 테슬라 최고 추매가가 848불입니다. 비싸게도 줬네요. 그런데 이거 다 커버될 만큼 오늘 아주 흡족한 가격 814불 안 되게 매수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아주 기쁩니다. 물론 어제 시장 기대치를 넘지 못한 EPS와 또 수익성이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흑자 전환에 성공하고 특히 올해 포함 앞으로 인도량에서 50%씩 성장을 할 수 있다고 하죠. 여기에 플러스 차세대 테슬라의 주력 부문인 이 에너지 사업 부문에서 괄목할 만한 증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 하락장에서 추매를 했어요. 어제 전기밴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이 됐었는데 머스크는 어느 지점에선가 테슬라 전기밴을 꼭 만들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테슬라 전기밴 이야기가 나온 게 2018년 트윗에서인데요. 당시 일론은 벤츠와 협업하며 재밌을 것 같다라고 했었어요. 근데 이때만 해도 벌써 벤츠는 이 전기밴 출시를 앞두고 있었고 지금은 다양한 버전의 전기밴이 나와 있죠. 테슬라에서는 이 트윗 이후로 밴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사실 테슬라 전기밴은 저도 이번에 처음 들어봤습니다. 2018년도에는 제가 테슬라에 관심이 없을 때니까요. 사실 전기밴에 있어서 테슬라가 이제 후발주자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. 그래도 어쨌든 선두 전기차 제조업체로서 이 밴 시장에 들어가는 게 그닥 너무 늦은 결정은 아니라고 보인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설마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는 건 아니겠죠? 이럴 거면 안 나오는 걸로. 말이 나와서 말인데 개인적으로는 폭스바겐 전기밴 너무 귀엽습니다. 어제 하이 퍼포먼스를 갖춘 새로워진 모델 S가 공식 발표됐어요. 그러면서 더 상급 버전인 이 로드스터의 입지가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특히 모델 S의 최사향 버전 S 플레이드와 로드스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보시다시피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. 특히 S 플레이드 플러스는 레인지도 390마일이 아니라 520마일이 됩니다. 반대로 가격 면에서는 차이가 크죠. 로드스터가 약 20만 불 시작인데 플레이드 플러스는 14만 불이 안 돼요. 게다가 모델 S가 이제 4도어의 패밀리카로는 훨씬 더 적합한 상황입니다. 그럼 누가 로드스터를 사겠어요? 6만 불 넘게 차이가 나는데. 이에 대한 질문에 머스크가 오늘 답변을 해줬습니다. 새로운 로드스터는 분명한 우위를 가질 것이라고요. 왜냐? 뉴 로드스터는 로켓 일부가 될 것이기 때문이래요. 약간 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. 2년 전부터 계속 말해왔긴 했는데요. 머스크는 뉴 로드스터가 실제 이것과 비슷할 것이라고 트윗을 남긴 적이 있었죠.
로드스터 모델은 스페이스 X 패키지라는 이름의 그 옵션 추가가 가능한데요. 이 이름에서 보듯 우리가 일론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스페이스 X의 우주 기술력을 테슬라 차량에 접목하는 것. 저 역시 앞으로 일반 전기차 부분에서는 테슬라가 일정 부분 자리를 이렇게 나눠 먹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시기를 넘어서 자율주행하고 이런 우주 기술력이 접목으로 나오면 다시 한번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제 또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의 완성체가 거의 막바지 단계에 왔다고 했습니다. 엔지니어링은 거의 끝났고 특히 디자인은 이제 픽스가 됐다고 하죠. 그래서 곧 사이버 트럭 대량 생산을 위한 이 관련 장비들을 이제 주문할 거라고 합니다. 이 사이버 트럭이 크고 또 길기 때문에 이 후면 바디 만드는 그 캐스팅 기계 무게만 8,000톤이라고 해요. 머스크 말로는 진짜 운이 좋아야 올 연말에 한 몇 대 정도 딜리버리가 가능하겠고 대량 생산의 경우에는 내년 2022년쯤으로 바라본다고 하네요. 이게 좀 아쉬운 게 올해 중순이라도 좀 딱 나와가지고 바이든 대통령 관용차로 다 딱 픽되면 진짜 그 환상의 시나리오였을 텐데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. 네, 오토파일럿 관련해서는 일단 FSD 구독 서비스가 1, 2개월 내에 이루어질 거라고 했고요. 주목해서 본 부분은 그 자율주행 라이센스 위탁 가능성이었어요. 즉 다른 차량 회사들에게 이 오토파일럿 기술을 판매를 하는 건데, 전 기술력이 유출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머스크는 반대로 그렇게만 된다면 아주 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실제로 오토파일럿 판매를 통해서 새로운 수입원도 될 수가 있고 무엇보다 이제 주행 데이터가 압도적으로 더 쌓이게 되면서 테슬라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고 하네요. 네, 끝으로 Q4 실적 발표 후 이제 각 기관 및 애널리스트들의 테슬라 매수 의견 및 타겟 프라이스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보유 의견이 대다수로 보여져요. 네, 우선 홀드 중립 의견을 보면 그 친 테슬라 애널리스트인 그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중립 그대로 800불 목표 타깃하고요. 또 JMP에서는 목표가가 788불입니다. 또 뉴스트리트에서는 홀드, 하지만 이제 2025년까지는 1200불로 본다라고 했고요. RBC 같은 경우는 725불이네요. 또 코엔에서는 380불에서 오히려 상향시켜 545불로 봤습니다. 그럼 셀 의견은 당연히 우리 실망시키지 않는 JP 모건에서 <laughs> 프라이스 타겟은 135불 해줬고요.
그다음에 골든 존슨에서는 제일 낮네요. JP 모건보다 더 낮은 곳이 있었네요. 67불입니다. 반대로 buy, 매수 의견도 있었어요. 도이치뱅크에서는 900불 타깃 목표로 해서 이제 buy라고 했고요. 모건 스탠리도 810불 타깃 목표로 해서 buy 의견 그대로 가지고 갔습니다. 네, 어제 상상하기 싫은 이야기가 나왔어요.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? <laughs> 일론머스크가 테슬라에서 물러날 계획에 대해. 다행인 건 일론머스크는 몇 년간 테슬라를 떠날 계획이 없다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누구도 평생 CEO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요. 일론머스크가 테슬라를 떠나는 날이 저에겐 이 태주와 작별할 시간이지 않을까. <laughs> 최소 10년은 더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 스페이스X가 상장할 테니 그쪽으로 갈아타는 걸로 하죠. 네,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